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을 주의해야 하는데요. 평생 지켜야 할 근육을 유지하기 위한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으로서 단순히 탄력 있는 몸매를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동작입니다. 1분을 목표로 반복 운동하세요. 어깨 너비로 발을 벌리고 매트에 서서 준비하세요. 그리고 손에는 생수병이나 아령을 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당겼다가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상체는 꼿꼿하게 세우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1분 동안 진행하세요. 손에는 짐볼을 들고 바닥에 서서 시작하세요. 그리고 상체를 왼쪽으로 틀었다가 돌아오고 오른쪽으로 틀었다가 돌아옵니다. 운동 중에는 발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1분 동안 반복하세요.
매트에 등을 대고 누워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다리는 공중으로 천천히 들어서 바닥과 90도 각도를 만들었다가 내려옵니다. 이번에는 왼쪽 다리로 동일하게 공중으로 올렸다가 내리세요. 1분 동안 운동합니다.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른쪽 측면으로 옆으로 매트에 누워서 준비하세요. 오른손으로 머리를 지탱하고 왼손은 매트에 붙입니다. 그리고 왼쪽 다리는 공중으로 들었다가 내리면서 30초 운동합니다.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자세를 바꿔서 오른쪽 다리로 30초 운동하세요.
바닥에 서서 상체를 앞으로 숙이고 손으로 바닥을 짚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손을 움직이면서 자세를 낮춰서 플랭크 기본 자세를 만드세요. 이번에는 손을 발목 방향으로 당기면서 짚고 돌아옵니다. 1분 동안 앞뒤로 움직이세요. 매트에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당겨서 세우고 발은 바닥에 고정합니다. 그리고 엉덩이를 들어서 브릿지 자세를 만들면 되는데요. 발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고 어깨에서 무릎까지 사선으로 만듭니다. 1분간 반복하세요.
매트에 등을 대고 완전히 눕습니다. 그리고 손은 바닥에 짚습니다. 그런 다음 다리는 공중으로 띄우세요. 이번에는 자전거에 페달을 밟는 것처럼 휘저으면 되는데요. 1분을 목표로 천천히 움직입니다.